기생충을 없애는 다섯 가지 홈메이드 치료제. 기생충을 없애는 다섯 가지 홈메이드 치료제. 내장 기생충들은 내장에 자리 잡았을 때 건강에 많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생물들이다. 일반적으로 이 생물들은 그와 디어와 같은 원생동물이다. 그러나 또한 촌충 같은 벌레를 닮았을 수 있다. 이것들은 오염된 음식, 물, 일부의 벌레들과의 접촉으로 인해서 몸에 침입한다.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제가 더 가난한 동네에서만 발생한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감염될 위험이 있다는 것이 사실이다. 감염이 된 후에는 기생충들은 복통을 유발한다. 또한 지속적인 불편함과 항문 부위의 가려움을 유발한다. 하지만 일부의 천연재료의 효능 덕분에 이런 증상을 치료할 수 있다. 그리고 문제가 더 복잡해지기 전에 치료할 수 있다. 이 기사에서 다섯 가지 좋은 방법들을 공유해보겠다. 이 방법으로 당신이 감염의 신호를 볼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. 레몬과 민트. 민트의 소화 성분은 레몬의 항균 및 항기생충성 성분과 합쳐진다. 이것은 기생충으로 인한 불편함을 완화시키는데 좋은 해결책이 된다. 이 제품의 필수 영양소는 기생충으로 인해서 유발된 결핍증들을 중화시켜준다. 그리고 이런 기생충의 제거를 돕는다. 재료: 민트 두 큰술, 물 한 컵, 레몬 한 개, 즙, 소금. 선택사항. 만드는 방법: 민트를 뜨거운 물에 섞어서 팔 분에서 십 분 동안 놔둔다. 물을 따라낸다. 그 다음 레몬즙과 소금 약간을 넣는다. 기생충 감염을 통제할 수 있을 때까지 하루에 이 회씩 마신다. 이. 코코넛. 코코넛과 그 추출물에는 항기생충 성분이 있다. 이런 성분들은 기생충에 감염되었을 때 소화기의 건강에 더 영향을 준다.
이 항균 성분은 면역 시스템을 강하게 해준다. 또한 항염 및 통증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준다. 재료 코코넛 물 한 컵, 갈아진 코코넛 이 조각. 사용 방법 코코넛 물을 갈은 코코넛과 섞어서 블렌더에 넣는다. 부드러워질 때까지 간다. 하루에 이 회에서 삼 회씩 마신다. 피마자유 및 우유. 피마자 오일과 우유는 몸속의 다른 노폐물과 함께 기생충들을 제거하는 것을 더 쉽게 해주는 오래된 방식이다. 그 완화 효과와 항염 효과의 효능은 장기의 기능을 보조해준다. 그리고 이것들은 노폐물과 벌레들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. 재료 우유 한 컵, 피마자 유 한 큰술. 만드는 방법 피마자유를 섞어서 우유를 데운다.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마신다. 소금 후추를 넣은 토마토. 소금 후추를 넣은 토마토는 맛이 있다. 하지만 그것 외에도 강력한 항기생충 성분은 소화기 시스템의 건강을 높여준다. 이 조합은 위장의 염증을 줄여주고 고통스러운 감염을 유발하는 미생물들을 제거해준다. 또한 장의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. 그 이유는 흡수할 수 있는 영양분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이다. 재료 잘 익은 토마토 두 개, 물 이분의 일 컵, 소금과 후추, 맛내기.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들을 블렌더에 넣는다. 부드러운 액체가 될 때까지 간다. 기생충이 없어질 때까지 매일 아침으로 이것을 마신다. 마늘과 꿀, 마늘꿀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것은 장내 기생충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을 돕는 또 다른 치료법이다. 마늘은 항균작용 및 항진균제로 잘 알려져 있다. 마늘이 성분 덕분에 다양한 감염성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된다. 마늘의 활성 성분인 알리신은 장내 염증을 치료해준다.
또한 미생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주는 장내 세균총의 활동을 높여준다. 꿀의 가벼운 완화 효과와의 조합은 건강에 영향을 주는 미생물들을 배출하는 데 이상적인 혼합물이 된다. 재료 마늘 육 쪽 꿀 이분의 일 컵. 만드는 방법. 마늘을 얇게 썰거나 지식인다. 이것을 유리병에 넣고 꿀로 덮는다. 삼 일 동안 놔둔 다음에 사용한다. 기생충을 없애기 위해서 하루에 두 큰술에서 세 큰술씩 먹는다. 이 모든 기생충 치료제들은 사람들마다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다. 이것은 당신의 면역 시스템과 식단에 따라 달렸다. 이런 감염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극적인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필요하다. 이런 음식들로는 정제 설탕, 밀가루, 지방들을 포함한다.